잔향 있다. 그 마지막 단장입니다. 자, 단장을 죽입시다. 단장을요.
롤랑, 정말 나랑 한마디도 안 할 거야?
그러게요.
할 말이 더 있나? 서로 목적은 확실하잖아.
어, 그러죠.
설마 엔젤라가 상처를 받았다고 그렇게 날 서 있는 건 아니겠지?
어이, 사람 뭐해?
그럴 리가 없지.
응?
넌 그저 네 완벽한 계획이 틀어져서 화가 난 것뿐이야.
음,
너야말로 이런 짓을 벌이는 주제에.
그러게요.
이런 짓이란 게 뭘까? 올바르지 못한 짓?
네,
난 그 올바르다는 걸 이해할 수 없어.
사이코패스네요.
인간이라는 존재가 올바른 상식이란 걸 안고 있어서 발전이 없고 불행한 삶을 사는 거잖아.
어, 음,
뭔 헛소리야.
흔히 정의라고 부르는 것들 말이야.
어,
시간은 왜 일정한 방향으로 흐를까?
음,
그건 너희가 시간은 한 방향으로만 흘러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네,
대체 그게 왜 올바른 걸까? 올바르다는 것의 기준은 무엇일까?
음,
왜 이런 걸 정해야 하는 걸까?
그러게요.
우리가 더 발전하지 못하도록 선을 정해놓은 무언가의 존재가 있기 때문 아닐까?
그럴까?
올바르다고 하는 건 왜 인간의 욕망을 제약하려는 거지?
음,
왜 더 발전할 수 없게 하느냐는 거야.
에,
난 의문을 품었지만 곧 이것에 대한 답을 내렸어.
어?
그리고 이제 그 사실을 도시 전체에 알리려고 해.
또라이네요.
네 개소리를 정리하면 그 틀 따위만 없어도 시간을 거스를 수 있다고?
뭔 소리죠, 이건?
쓸데없는 생각을 하는데 인생을 낭비하고 있군.
그러게 말입니다.
아니, 가능할 거야.
어,
불가능하다고 이미 틀을 잡고 의심하니 그 밖으로 나갈 수 없는 거고.
뭔 소리죠?
우리는 이 틀만 없다면 끝없이 비상할 수 있어. 이건 가정이 아니라 확신할 수 있는 사실이지.
인간성이 없네요.
그것을 깨닫고 우리 악단이 지금 이 모습으로 너희 앞에 있으니.
음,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결국은 너도 네가 안고 있는 고통을 없애고 싶을 뿐 아닌가?
그러게요. 그거 맞죠?
나와 도시, 그리고 직접적으로 안젤리카를 앗아간 엔젤라를 짓밟고 싶을 뿐이잖아.
맞아요.
<laughs>
네? 여기서요?
내가 너랑 같은 줄 알아?
네.
하나는 제대로 보고 둘은 볼 줄 모르는구나.
뭔 소리죠?
난 내 아픔을 고스란히 되갚아주려는 게 아니야.
그건 뭔가요?
아, 완전히 부정하지는 않을게. 처음에는 그런 마음을 품었을지도 몰라.
어,
내게 있어 하나뿐이었던 빛을 두 번씩이나 빼앗겼으니.
극한의 시트콤.
아주 잠깐은 그 피아노 앞에서 이런저런 생각이 다 들더라.
음,
절망, 집착, 분노, 슬픔.
네. 아,
하지만 곧 그 감정들은 허무하게 흩어졌지.
어,
모든 게. 그래.
모든 게 정말 아름다워 보였어.
에반데.
내가 널 잃은 게 정말 비극이었을까? 누가 이를 비극이라 정의했을까?
에반데요, 저거.
넌 아직도 분노에 눈이 멀어있지만 난 이제 그런 감정들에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
음. 뭐야?
지금조차 안젤리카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끈덕지게 매달리는 주제에
네.
아니야, 롤랑. 난 곧 이 연주와 함께 안젤리카를 보내주려고 해.
뭔 소리죠?
누구처럼 추하게 난동 부리는 일은 없을 거란 말이지.
어.
안젤리카가 더러운 목적을 위한 명분이 된다는 건 이제 끔찍한 핑계에 불과하니까.
너도 마찬가지지.
그걸 깨달은 인간이 추모곡이니 뭐니 구차한 핑계나 늘어놓고 있군.
그렇구나.
인간이란 그런 거 아니겠어?
<laughs>
그래서 이 연주를 시작하는 거야.
연주.
이 연주는 나의 마지막 깨달음이 될 거고, 동시에 모두가 이 깨달음을 알게 될 테지.
예.
더불어 안젤리카를 위한다는 일은 이 장송곡이 마지막일 거야.
네 말은 끝까지 이해할 수 없네.
어, 그렇, 그렇구나.
너무 헛소리라 그런가?
그러게요. 헛소리 같아요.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존재하기에 재밌는 거 아니겠어?
답이 없네요.
난 앞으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걸 쫓을 거야.
네? 어.
무궁무진하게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다는 뜻이기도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너희의 그 힘을 손에 넣어야겠지?
정신이 나가버렸나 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음.
하, 정겨웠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자.
아니, 저무 기적 미쳐나.
<laughs> 아직도 그 장갑에 정말 역겹네.
어? 어? 뭐야?
닥쳐.
네? 갑시다. 진동인 삼. 자, 힘사. 얻었는데 힘사도 안 되네요. 안 되나요? 음, 음. 자, 이거. 이거 해두고, 어차피, 공-, 어차피 구속이에요. 이렇게 해두고, 고, 갑시다. 로딩. 하나, 둘, 셋. 맞았고. 크리스탈 들레. 둘, 셋. 하나, 둘. 그 다음. 하나, 둘, 셋. 아, 씨바. 자, 둘. 크리스탈. 제길, 사, 살려줘. 오, 면역. 아이, 씨바. 자, 각성 불균한 게 전설이 되다. 자, 그 다음. 이거는 그냥 양화 공방을 카운터 쳐주고, 이거는 이제 크리스탈 들레. 그래.
이렇게 합시다. 자, 강화 때려주고요. 하나, 둘, 셋! 그 다음 자, 해피 때려주고, 음, 해피나루 완벽. 자, 카운터 쳐주고요. 자, 크리스탈 텔레 실패. 야발. 자, 샴핑터 말고 참백한 손 갑시다. 아, 자, 힐스 인더스트리 때려주고, 이거 막아주고요. 양화 공방, 불키나무 공방 갑시다. 힐스 인더스트리 마무리. 그 다음에 늙은 공방 띄워줍시다. 늙은 소년 올드보이. 자, 양화 공방 둘, 셋. 자, 두 비슷해. 끝. 났고요. 이야, 데미지 잘 바뀌네요. 이러니까. 흉터 튼튼하고 튼튼하다. 튼튼해. 자, 크리스탈 유랑달 저도나와 디랑다리 그 이온 사이키오노 토코다. 아니, 자, 크리스탈 텔레 써주고요. 완벽하게 회피하고 둘. 그 다음 뒤랑달. 아, 마지막 겹쳤다. 늙은 소년 한 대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한 대 맞아주고 괜찮습니다. 자, 랑아 공방 둘, 셋. 자, 그 다음에 자, 서리검 흐트러짐 합승리만 하면 되니까. 자, 강화 공방. 에이, 뭐야. 모시모시 했어요. 네, 방금 전에요. 몰라? 음. 자, 가고 갑시다. 자, 로직 아틀레 둘, 셋. 좋았어요. 그 다음에 랑앙 갈라스 공방까지 때려주고 찔러주고, 그 다음에 묵공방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늙은 소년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랑아 공방 때려줍시다. 자, 힘사예요. 저도. 너만 힘산 줄 알아? 나도 힘사야 임마. 자, 그 다음에 학습 학습. 자, 학습 가지고요. 또 뭐 안 썼죠? 이, 아, 다 썼구나. 필요도 다 썼군요. 스택 다 샀네요. 자, 이동하고 또 크리스타틀레, 이렇게 뒤랑달 뒤랑달 크리스타틀레를 여기다가 써줍시다. 그 다음에 뒤랑달 여기다가 다가 발라스는 못 쓰고 나무 공방을 방을 어디다 쓰느냐?
야, 여기다가 쓰고요. 그 다음에 디나무 공방을 써서 여기다가 가지고 갑시다. 자, 로지 아틀레 둘, 셋. 자, 그 다음에 크리스탈 아틀레 활동 둘, 셋, 넷. 다 피하고 약한의 외부 잘 제대로 챙겨보니까 최강은 전설이다. 자, 공방 느티나무 두 대 때려주고 맞아주고 그 다음에 크리스탈 아, 세 개. 까비. 자, 눈보라. 벌어 바람이여 불어라. 나나나. 자, 이거 가지고 오려봤네요 방금. 응. 일진 인더스트리 그래, 그 다음에 왜 이제 이거 가지면서 둘, 셋 가지고 마무리. 자, 크리스탈 텔레 둘, 셋, 다음. 자, 크리스탈 인더스트리 그 다음에 느티나무 공방까지 때려주고요. 맞아주고 괜찮아요? 늙은 소녀 공방 때려줘요. 때려줘요. 강화 공방 둘, 셋. 뭐야, 하네요. 자, 간단하게 대장대만 때려줍시다. 견제. 자, 가볍게 견제 한번 해주고. 자, 끝났죠? 여보세요? 네. 어머니, 아버지가 감, 감, 어머니! 아빠, 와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자, 갑시다. 퓨리오소. 최후에서는 엿이나 먹으라지. 자, 저희가 이거 퓨리오소라고 서남 전용 죽창이야. 저희가 청, 서남, 강남의 울림도 신무.